틱톡 나이트 기존 가입자라면 링크 클릭만 하면 바로 삼만 오천 원을, 신규 가입자라면 최소 이십만 원을 바로 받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
일단 숭배 한번 조지고, 개인적으로 이번 달 쇼케이스 같은 경우 십사 일이 가장 유력하다고 보는데, 요번 시즌 같은 경우 십사 일에 끝나고 수능을 치는 날도 십사 일인 만큼 아마 요때 수능 관련 패키지와 수능 관련 이벤트, 동시에 이십사 엔지 시즌이나 다른 시즌을 낼 가능성이 높고, 강화 난이도를 내린다는 것과 동시에 감모를 하면서 다른 컨텐츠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이번 달 십사 일 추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신규 금카 특성도 이번 달 십사 일 쇼케이스가 진행되면서 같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십사 일 큰 거 오나? 구독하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행님들.